안녕하세요. 여러분을 행복한 경제적 자유인으로 만들어줄 까르페디엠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공모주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머니쇼 때 마지막 부분에 공모주 이야기 좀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구월달 우선 하고 싶으면 구월달 종목 검색하고 뭐 여러분이 체크해야 될 것들 많이 알려드렸잖아요. 근데 오늘은 제가 거기에 좀 담지 못했던 이야기를 좀 더 추가적으로 해보, 해드리려고 하는데, 저도 이런 경험 처음이었던 거죠. 이렇게 오랜 기간 공모주를 했지만 이런 경험 처음이었어요. 진짜로. 되게 난감했던 경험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도 보면 제가 분명히 청약은 둘째 날 하라, 하라 그랬잖아요. 이제 둘째 날 하라 그랬는데 둘째 날 하더라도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더라고요. 이런 <laughs> 경우 처음인 게 아마도 지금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유동 자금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경쟁률 되게 많이 나오고 청약 자금도 되게 많이 몰리고 있는데, 제가 이번 주에 처음 경험한 게 뭐냐면 팔월 삼십일하고 구월 일일 날 미래에셋에서 P&K 피부임상연구센타, 앞으로는 피엔케이를 할게요. 그 정, 청약이 있었고, 그 다음 화수에 카카오게임즈 청약이 있었잖아요. 그럼 월화에 청약했던 공모주는 보통 목요일날 환급이 돼요. 그런데 카카오게임즈하고 겹치니까 수요일로 당겨준 거예요, 환급일을. 안 그랬으면 아마 그거 공모주 꽉 났을 거예요. 물론 둘 다 막 풀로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있다면 상관없겠지만, 그 선택해야 될 저희 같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환급이 달랐다면 못했, 어, 피엔케이는 못하고 카카오게임즈만 했겠잖아요. 근데 다행히도 환불일을 하루 당겨줘서 둘 다 할 수 있었는데요. 어떤 일을 경험했냐면, 첫날 이제 미래에셋 거 둘 다 하는데, 미래에셋이 온라인으로 하면 우대 고객 되는 거 아시죠? 우대 고객한테 이백 퍼센트 청약권을 주는데 이게 온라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미래에셋에서 이렇게 막 주식을 많이 갖고 있거나 이제 원래 우대 고객이었던 사람들이 지금 되게 피해를 많이 보고 있죠. 손해를 많이 보고 있고요. 둘째 날 청약을 하는데 이체가 안 되는 거예요. 이체가. 그래서 은행에서 증권사 돈을 보내야 되는데 계속 처음에는 은행에 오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자, 그 멘트를 읽어보니까 증권사에 오른 거예요. 이런 경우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아, 결국 낭패를 봤거든요. 제가 원하는 만큼 못해서 낭패를 봤는데 그때까지도 설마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막 뉴스에서 카카오게임즈도 막 청약하려고 두 시간씩 기다렸다고 하는데, 아, 인터넷으로 하면 되지 왜 저렇게 두 시간씩 가-, 증권사 가서 고생하지라고 했는데, 그게 오프라인에 가서 증권사에 고생했다 그러면 이 온라인에서는 이체가 안 되고 난감한 거예요. 처음에 제가 피엔케이만 할 때만 해도 이건 뭐지? 처음 있는 경험하는 거니까 그랬는데 카카오게임즈 하면서 알았어요. 정확하게.
제가 이제 토요일, 그 화요일 날 오후에 낭패를 봤잖아요. 그래서 카카오게임즈는 수요일 날 아침부터 서둘렀어요. 왜냐면 낭패가 또 발생됐을 때 뭔가 대처를 해야 되니까. 근데 아침 분명히 제가 새벽에 한번 실험 삼아 해봤, 했을 때는 이체가 잘 됐거든요. 근데 아홉 시 넘어서 하려니까 안 되더라고요. 막혀요. 그때 카카, 카카오게임즈가, 카카오게임즈가 삼성증권하고 케이비증권하고 한투하고 이게 세 군데서 했거든요. 삼성은 무난히 됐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카카오게임, 그 제가 보던 한투가 안 되더라고요. 계속 오류가 뜨는 거예요. 그 어제와 똑같은 메시지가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증권사의 오류란 걸 안 거죠. 증권사에서 증권사로 돈 이체가 안 되는 거예요. 은행에서 못 가지는 게 아니라 상대 은행에서 이 거래가 승인이 안 된다는 식으로 이렇게 계속 오류가 뜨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어제 못했던 그 경험이 있는지라, 피엔케이를 마음껏 못했던 경험이 있는지라 부랴부랴 대책을 세워가지고 이걸 하긴 했지만, 이게 둘째 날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시간대 잘 봐가지고 자기가 청약할 계획이 있으면 어, 안 밀릴 때 해가지고 이, 이거 자금, 자금을 예치하는데 어려움 없이 해야겠더라고요. 저가 이게 우리가 보통 공모주는 돈 막 되게 다 끌어와서 하는 거잖아요. 여기저기서 막 이체를 하는데 해, 해야 되는데 이게 막혀버리면 정말 난감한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 그 공모주를 좀 자주 해, 해보시다 해보면 아시겠지만요. 그 증권사마다 배상, 배정 물량이 다르기 때문에 청약 주수도 달라요. 그다음에 뭐 열 주, 스무 주 이렇게 할 때 그 간격과 뭐 천 주, 만, 만 주, 만 이천 주 막 할 때도 그 간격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보내야 될 금액들도 막 달라져요. 보내야 할 금액들도 막 달라지고 그걸 막 다 맞춰서 계산해야 되죠. 왜냐면 어차피 공모주는 저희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은행이라든지 은행 돈 갖다가 이렇게 이자 물면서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필요하지 않은 자금을 빌릴 필요는 없으니까 필요한 자금만큼만 증권사에 각각 보내가지고 이렇게 청약할 수 해야 되, 청약할 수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럼 저도 막 최근에 와서 공모주 좀 집중적으로 하면서 여러 군데에서 돈을 막 이체를 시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각 은행사마다 은행별로 이체 한도도 알아놔야 되고, 어, 그래갖고 이게 그 체크해야 될 게 많아가지고 좀 복잡했는데, 아까 이체까지 막혀버리니까 처음에는 은행의 원인인 줄 알고 은행을 막 돌려서 보내봤거든요. 그래서 안 되더라. 결국 증권사의 오류란 거 알았고, 이게 몰리면 안 될 수도 있겠구나. 어, 와, 정말 우리가 뭐, 뭐 신청할 때 광클릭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광클릭에 밀리면 안 되는 것처럼 막 이번 공모주 처음 경험했어요. 이게 자금이 한참 막 이체 자금이 몰릴 때는 안 되나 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경험하고 나서 공모주 둘째 날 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엄청 인기 많고 한 것들은 이체 또한 철저하게 이제 방심 편하게 할 건 아닌 것 같아요. 편하게 할 시기는 지난 것 같고, 아침부터 좀 이체를 갖다 꼼꼼하게 계산해가지고 정확히 해서 해야지 그냥 안일하게 대처했다가는 이번처럼 낭패를 좀 볼 수 있다는 거. 다행히도 저는 P&K 때 낭패를 한번 봐서 카카오게임즈 때는 대처를 해서 좀 원하는 만큼 할 수 있었는데요. 그래서 이번에 그거 되게 깨달았어요. 아, 돈이 이체, 돈이 있어도 이체가 안 돼서 공모주를 못 할 수도 있구나라는 거 알았기 때문에 어, 이거 좀 체크를 해줬으면 좋겠고요. 아마 제가 볼 때는 지금 유동자금이 너무 많아서 공모주에 워낙 많은 자금들이 몰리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나타난 현상일 수도 있는데요. 여튼 지금 현상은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, 지지난주에 이제 그렇게 청약하고 이제 배정 물량 받아서 이번 주에 구월 첫째 주에 상장을 했었는데 두 번째 주인가요? 상장을 했는데 수요일 날은 P&K 상장하고 그 다음에 그 목요일 날은 카카오게임즈 상장하고, P&K 상장할 땐 주식시장이 그렇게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아, 전날 미국 증시도 막 하락하고 그래가지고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, 아, 이게 따상은커녕 따블도 안 됐고 만 팔천삼백 원인데, 예, 이천칠백 원에서 막 삼만 원 간신히 넘을까 말까? 어, 초반부터 좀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았었어요. 그래서 다행히도 손해 안 보고 한 용돈벌이? 예, 용돈벌이 하는 정도로 마무리했고요. 한 삼십만 원 정도 벌었나 그거는? 용돈벌이 하는 거 마무리했고요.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어, 원래 그거는 에스케이바이오팜처럼 막 여-, 며칠 동안 상한가 갈 종목은 아니고 첫날은 당연히 상한가 갈 것 같았고 둘째 날도 조금은 기대해 볼 만 했는데 셋째 날, 내일 월요일인데 내일, 어, 결과가 기대되긴 하네요. 근데 그래서 저는 그냥 공모주 관점으로 접근했기 때문에, 음, 그냥 원칙대로 했고요. 그래서 그, 그 두 종목 해가지고 적당한 월급 벌기, 어, 일주일 만에 적당한 월급 벌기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 구월 후반부, 중후반부에는 이제 어떤 공모주가 있든 없든 마음 편하게 좀 임할 수 있는 거죠. 어, 이미 한 달치, 음, 되게 많이, 원래 용돈벌이식인데 월급벌이까지 했기 때문에, 어, 마-, 만족하고 있고요. 어, 다음 주에는 비나텍하고 원방테크, 어, 공모주가 있는데요. 비나텍은 대신증권에서 하는데 저는 뭐 대신증권 계좌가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번 알아봤더니 대신증권은 당일 계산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당일 계산은 안 되고 원래 계좌 있는 사람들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여긴 패스죠. 뭐 경쟁률도 되게 좋게 나왔고 공모가도 밴드 상단으로 나오고 했는데 어, 저랑 이제 이거 뭐 저는 못하는 종목이니까 패스하는 거고요. 그러니까 워낙 뭐 그 종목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일정들은 어, 인터넷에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경쟁률도 되게 괜찮게 나왔어요. 천구십팔 대 일로 나왔고, 그 다음에 원방테크 같은 경우 미래에셋 하거든요. 그때 이거는, 이거는 공모가가 어, 오만 사천삼백 원 되게 높죠. 근데 여기는 밴드 상당히 찍었고요. 경쟁률은 좀 낮게 나왔지만, 음, 이 종목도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뭐 워낙 미래에셋은 온라인으로만 하면 우대 고객 조건을 받아서 이백 퍼센트가 할 수 있는데, 뭐 이거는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만 오천 주만 해도 육억 칠천팔백칠십오만 원이 필요하거든요. 그죠? 그냥 뭐 이거는 내가 어떻게 뭐 계좌가 더 필요하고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풀로 해도 다 못 채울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저는 이것보다는 어, 다음 달에 있을 그 비티에스, 오, 공모가 대단하더라고. 십삼만 오천 원? 뭐 일억 하면 경쟁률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억에 한 이, 두 주 정도 받을 수 있다고 하-, 예상들 막 하던데, 아무튼 그거 되게 많이 다음 달 거 기다리고 있고요. 앞으로 이렇게 그런 거는 되게, 되게 막 관심이 많아가지고 경쟁률도 엄청 심하면 오히려 그게 더 재미는 좀 덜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소소히 뜬 공모주들 보면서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도 좀 이렇게 실천 옮겨봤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큰 거 말고 용돈벌이 좀 하다가, 제가 이번 올해 머리쇼, 머니쇼 때 말씀드렸지만 커피값 벌기 이 정도. 음, 이제 어차피 이자 다 내고 클릭클릭 몇 번으로 그 컵, 한 달치 커피값 벌 수 있다 그러면 그냥 요즘 하기 괜찮지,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다음에 여러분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요. 어, 공모주도 하나 주식이란 거 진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요즘 공모주 시장이 좋아서, 아니 증권 시장이 좋아서 공모주 분위기도 좀 괜찮고 워낙 또 자금도 많으니까 그게 좀 받쳐주는 것도 있어요. 자금이 워낙 유동자금이 많아서 경쟁률이 더 많이 나오다 보니까 참여 인구도 되게 많고, 그래서 그런 분위기에 도움되는 건 있는데, 중요한 건 공모주도 주식이기 때문에 물릴 수 있어요, 여러분. 음, 저도 경험상 옛날에 보면 한 열에 두 종목 정도? 아니 한 종목 정도 물리는 것 같아요. 팔, 구십 퍼센트는 재미를 본다 그러면. 워낙 재미 보는 종목 중에서 많이 보니까 물린 종목이 적을 수도 있지만, 아무튼 그 공모주도 엄연히 주식이라는 거. 그래서 매도 시점이라든지 이제 종목에 대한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본인만의 기준을 좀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항상 공모주 재미 보는 건 아니니까, 어, 그래서 공부를 좀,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도 공모주를 통해서 주식에 좀, 주식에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금융 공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저는 아무튼 다음 달에 있을 그게 비티에스 공모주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. 근데 하, 기대하면서도 걱정이 돼요. 우리가 에스케이 바이오팜 할 때도 신기록 세우고 삼십일 조가 돌았는데, 이번에 카카오게임즈 할 때 에스케이 바이오팜보다 그 좀 약간 그 정도 종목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십팔 조가 몰렸잖아요. 아, 다음 달에 할 때 비티에스 종목에는 얼마나 몰릴지 자, 자금이. 어, 저는 이렇게 짧은 한 몇 달 사이에 이렇게 금액이 삼십일 조에서 오십팔 조 몰린 거잖아요. 다음 달 얼마나 몰릴지 엄청 기대가 되기도 걱-, 기대가 되면서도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. 공모주로 용돈 벌기 앞으로도 쭉 함께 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